자신의 마음과 조화를 이루는 사람을 가까이 하십시오. 성경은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한다고 잠언 27장에서 말씀하십니다. 비즈니스, 금융, 산업 혹은 어떤 직업에서든 두드러진 성공 사례를 자세히 조사해 보면 그 성공의 이면에는 마음의 융합 원리를 적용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 겉으로는 마치 한 사람의 간단한 노력처럼 보일지 몰라도 그 배경에는 언제나 함께 마음을 나눈 이들이 있었습니다. 마음의 융합이란 어떤 사람의 생각과 열정이 하나로 모여서 더 큰 힘과 지혜를 만들어내는 과정입니다. 이 과정을 통해 마스터마인드가 형성됩니다. 그 결과 개인 혼자서는 결코 이룰 수 없는 창의적인 해답과 탁월한 성취가 가능해집니다. 이와 같은 성공은 절대로 혼자만의 결과가 아닙니다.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사람의 마음과 조화를 이루고 있는 또 다른 사람들이 반드시 함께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서로의 마음이 맞고 같은 방향을 바라볼 때 그곳에는 새로운 가능성이 열립니다. 성경은 말씀합니다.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한다. 즉 사람은 홀로 성장하지 않고 서로 조화를 이루며 더 날카롭고 더 빛나게 된다는 것이죠. 마스터마인드의 원리도 결국 이 말씀과 같습니다. 당신 곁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가 당신의 인생의 빛깔과 성공의 깊이를 결정합니다. 성공은 결코 혼자의 힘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. 내 마음과 조화를 이루는 사람들과 함께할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더 크고 놀라운 성취가 나타납니다. 당신은 지금 어떤 사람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고 있습니까? 그들과의 관계는 당신을 날카롭게 하고 있습니까? 아니면 무디게 하고 있습니까?